자, 풀이. 이거 2012년도 9월 교육청 모의고사 문제. 자, x에 대한 2차 다항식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가에서 3차 다항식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를 fx로 나눈 나머지는 gx다. 자, fx가 2차 다항식이니까 2차 다항식으로 나누면 3차 다항식을 2차식으로 나누면 몫은 1차식이겠지. 나머지는
1차.
땡.
1차 이하.
1차 이하의 다항식. 1차 이하의 다항식이다. 1차 이하의 다항식이야. 자, 3차 다항식을 gx로 나눈 나머지가 얘래. 근데 이 gx가 만약에 1차 이하의 다항식 상수항만 포함하고 있다면 얘는 나누어 떨어져 버려. 나누어 떨어져 버려. 어떤 다항식을 얘 gx가 1차식이 아니라 상수항이라면 나누어 떨어져 버려. 나머지 안 생겨. 끝까지 나눌 수 있어. 그지? 그러니까 얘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얘라는 것은 우리 gx가 1차식일 거야. 자, 얘가 1차식이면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뭐야? 상수지. 얘가 상수야. 근데 fx는 2차네. 2차. 얘가 상수인데 이 값을 r이라고 해보자. r. 이 값을 r이라고 해보자. 1차 다항식으로 나누니까 얘는 상수값이 나와야 돼. 그럼 gx는, fx는 뭐야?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r 이렇게 돼야지. 자, 1번에 가에서 보면 가에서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를 얘로 나누는 거야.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r로 나누면 x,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rx 빼봐. X의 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r x 플러스 2. 그 다음 1 플러스 1을 해보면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r 이면 얘가 뭐니? 2 마이너스 r x 플러스 2 마이너스 r 이렇게 되지. 그지? 자, 얘를 fx로 나누면 얘가 gx라 그랬어. gx. 얘가 gx인데 이제 gx를 뭐라고 쓸 수 있냐? 그러면 gx를 자, 2-r, 2-r 묶을 수 있지? 자, 2-r로 묶으면 뭐가 돼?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G의 1 구하라고 했어. G의 1. 그러니까 우리 R만 구하면 되는데 나를 한번 다시 써볼게. 나에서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를 gx로 나누면 2-r x 플러스 1로 나누면 그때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가 뭔 거야? r인 거잖아. 그러면 x자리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나머지 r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1 대입해봐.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4 플러스 2가 r이 되겠지. 얘는 0이네? R이 0이네? R이 0이다. R이 0이니까 gx가 2x 플러스 1이겠네. 그러면 g의 1은 1, 4. 그래서 2번이야. 질문 있니?